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HP 아루바 SE 조용훈 매니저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ACN, Aruba Central Netconductor에 대한 얇고 넓은 이해에 대해서 준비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 준비할 내용은 netconductor인데요. 지난번 아루바 Fabric Composer 유튜브에서 설명드렸던 것 같이 아루바 netconductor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recap을 해보면 netconductor의 특징은 software defined network를 구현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이러한 software defined network를 데이터 센터와 캠퍼스 환경에 모두 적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netconductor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아루바 Central에 포함된 기능으로서 당연히 on-premise 형태로 별도의 서버에 아루바 Central 소프트웨어를 탑재하게 되면 사용할 수 있게 되고요. 당연히 클라우드에서도 지원을 하게 됩니다. Netconductor 같은 경우에는 Central에 포함된 기능이므로 당연히 구독형 베이스의 라이센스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아루바 CX 스위치를 구성을 하셔야 됩니다. 또한 netconductor를 구성하기 위한 네트워크 구성 방법 중에 in-band와 out-of-band를 동시에 지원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netconductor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희 HP 아루바가 지원하고 있는 fabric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중앙 집중형 overlay 네트워크, 하나는 분산형 overlay 네트워크, 이 두 가지의 fabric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중앙 집중형 overlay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아루바 컨트롤러를 통해서 무선 AP를 연결할 때 GRE 터널을 통해서 연결하는 방식, 또한 아루바 CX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아루바 CX 스위치가 마치 유선 AP처럼 동작을 하고 사용자의 트래픽을 컨트롤러까지 마찬가지로 GRE 터널을 통해서 트래픽을 전송하는 중앙 집중형 fabric 모델을 기존에도 지원을 하고 있고 많은 고객사에서 사용하고 계신데요. 분산형 overlay 모델 같은 경우에는 VXLAN 기반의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스위치들을 VXLAN fabric으로 구성을 하고 VTEP을 이용해서 node to node의 통신을 보장하는 이런 기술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러한 VXLAN 기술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개방형이죠. 표준에 입각한 기술이기 때문에 multi-vendor도 지원할 수 있는 특징이 있고요. 확장성 면, 그 다음에 높은 트래픽 처리량 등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루바 같은 경우에는 특징적으로 이러한 두 가지의 fabric을 선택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vendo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각의 fabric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요. 중앙집중형 overlay 같은 경우에는 센터 혹은 코어 데이터 센터에 아루바 게이트웨이, 아루바 컨트롤러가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그 tier를 거쳐서 access switch 혹은 access switch에 연결되어 있는 AP에 각각 tunneling을 통해 사용자, 유선과 무선의 사용자를 중앙 집중형으로 컨트롤러로 보내고 이 컨트롤러의 다양한 보안 기능을 통해 정책을 준다던가 아니면 QoS를 준다던가 이런 정책들을 중앙 집중형으로 할 수 있는 이러한 아키텍처를 의미하고 있고요. 이러한 부분들은 유선에서는 UBT라는 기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user based tunneling이라는 기술을 통해서 유선 사용자도 중앙 집중형으로 트래픽을 보내서 사용자의 정책 적용할 수 있는 이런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는 AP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저희가 장점으로 가지고 있는 AP에 대한 중앙집중형 컨트롤 모델도 동시에 이제 수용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중앙집중형 모델에 대해서는 유선과 무선을 다 통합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분산형 overlay에 대한 내용인데요. 분산형 overlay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VXLAN 기반의 fabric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아루바 같은 경우에도 다양한 제품군에 걸쳐서 VXLAN fabric 기능을 지원하고 있고요. 이 사용자 네트워크에 대해서 underlay를 구현을 하고 이 underlay 기반으로 각각의 장비 간의 overlay 네트워크를 구성해서 손쉬운 모빌리티라든가 아니면 정책 적용 이런 부분들을 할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고요. 이러한 기술들 같은 경우에는 특징적으로 굉장히 복잡한 기술과 복잡한 구성 환경을 필요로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매뉴얼하게 각각의 스위치에 설정하는 방식으로는 구현도 어렵고요. 관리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VXLAN fabric 혹은 모니터링 기술들을 적절하게 orchestration 할 수 있는 tool들이 필요한 거죠. 저희 아루바 Fabric Composer 같은 경우에도 이러한 기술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 central 기반의 netconductor도 마찬가지로 데이터 센터와 fabric에 대해서 EVPN fabric에 대한 wizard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러한 캠퍼스와 데이터 센터 fabric에 대해서 손쉬운 구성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저희 아루바 Central Netconductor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요. 여기 나와 있는 샘플 화면처럼 underlay에 대한 네트워크를 클릭 몇 번으로 손쉽게 네트워크를 구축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구축된 underlay 위에 overlay 네트워크도 아주 손쉽게 구축할 수 있는 장점이 가지고 있고요. 클릭 몇 번으로 원하는 서비스 chaining들을 구현할 수 있게끔 디자인되고 설계되었습니다. 이러한 그 fabric 구성이 완료가 되면 Aruba Central의 Global Policy Orchestration 기능을 통해서 관리하고 있는 게이트웨이라든가 CX 스위치로 통합적인 정책을 적용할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Netconductor Policy Manager를 통해서 구성된 정책 적용을 통해서 role to role policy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네트워크 전반에 걸쳐서 컨트롤러든 AP든 스위치에 role 정책을 한 번에 적용할 수 있는 장점들을 가지게 되고요. 이러한 부분들은 다양한 NOC 기술들 혹은 authentication 기술들을 통해 가지고 연동을 할 수도 있고요. Client Insight라는 프로파일링 기술을 통해서 상세한 정책 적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러한 Global Policy Orchestration 같은 경우에는 구성된 전반적인 네트워크 장비의 role to role 정책을 손쉽게 구성할 수 있는 장점들을 가지고 있게 되고요. 여기 나와 있는 샘플들과 같이 손쉬운 정책 구성으로 뭐 카메라 같은 경우는 어디와 어디 간에 통신을 하게 한다던가 통신을 못하게 한다던가 이런 식의 정책 적용을 손쉽게 할 수 있고, 이러한 정책을 네트워크 전반의 모든 장비에 적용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Aruba Central Netconductor를 구현하기 위한 고려사항들이 몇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1차적으로는 licensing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그 netconductor는 Central에 특화된 기능이라고 볼 수 있고요. Central에 포함된 기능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Central Subscription license가 구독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netconductor 같은 경우에는 advanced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advanced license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구현하고자 하는 스위치, AP, 게이트웨이에 대한 advanced license 구매가 필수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센터 혹은 캠퍼스 네트워크의 fabric을 구성하기 위한 다양한 유선 장비들이 있는데요. 혹은 뭐 컨트롤러도 있을 수 있겠죠. 이런 장비들에 대해서는 각각의 role에 맞는 적절한 장비를 선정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특정한 기능들을 위해서 페르소나가 존재하게 되고요. 이 각각의 페르소나에 맞는 플랫폼들을 적절히 확인하시고 장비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Aruba Central Netconductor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은 간단한 데모를 통해서 GUI 메뉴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합니다. 또한 참고적으로 저희 Aruba Central 혹은 다양한 자료에 대해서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VSG 가이드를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Aruba Central에 로그인한 화면이고요. 여기 보시면 여러 그룹들이 있는데 그 중에 데이터 센터로 구성된 그룹을 들어왔고요. 이 그룹의 device는 보시면 access point, 스위치, 게이트웨이 이런 식으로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모든 장비에 대해서 한꺼번에 관리할 수 있는 메뉴를 지원하고 있고요. 여기 나와 있는 게이트웨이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중앙 집중형 방식을 구성을 할 때 이 게이트웨이를 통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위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데이터 센터나 혹은 캠퍼스에서 fabric 구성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장비들, spine leaf 구조 혹은 VTEP을 구성할 수 있는 장비들 위주로 이렇게 스위치를 구성할 수 있고요. AP 같은 경우에는 이제 access 스위치 하단에 연결해서 중앙집중형 컨트롤러와 tunneling을 통해서 서비스를 구현할 수 있는 AP를 구현을 동시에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스위치 쪽에 fabric 구성하는 쪽 wizard를 간단히 살펴보면요. 여기 보시면 설정 메뉴에 들어가면 routing 아래에 underlay와 overlay 메뉴가 있습니다. 이 underlay 메뉴 구성을 통해서 이미 구축되어 있는 설정을 보실 수도 있고요. 만약에 네트워크를 추가하고자 한다면 별도로 네트워크를 이제 추가하실 수가 있겠죠. 다음에 이제 overlay 부분 같은 경우를 확인하시면 fabric 부분으로 들어가셔서 현재 구성되어 있는 fabric 구성 현황을 보실 수 있고요. 만약에 fabric을 새로 구성하신다면 이렇게 step by step으로 5단계만 거치면 실제로 overlay fabric을 구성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wizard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된 장비들은 통합 모니터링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topology에서 어떤 장비가 어디에 연결되어 있는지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는 메뉴도 역시 지원을 하고 있고요. 또한 global policy 같은 경우에는 Security tab에 들어가시면 client role에 의해서 여기에 적용되어 있는 role, 이 role이 어느 role과 통신할 건지에 대한 정의를 하게 되면 이 모든 role은 관리하고 있는 모든 장비로 통합 배포되는, 통합 적용되는 이러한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Aruba Central Netconductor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 및 설명을 드렸고요. 예, 또 다음 시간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